일단 일 번 답 한번 불러볼까요? 일 번에 이, 이 번에 사, <clears throat> 삼 번에 삼, 삼 번에 삼, 사 번에 삼, 오 번에 사, 육 번에 삼, 칠 번에 사, 팔 번에 이, 구 번에 삼, 십 번에 삼, 십일 번에 삼, 십이 번에 일, 십삼 번에 사, 십사 번에 삼, 십오 번에 일, 십육 번에 사, 십칠 번에 이, 십팔 번에 사, 십구 번에 일, 이십 번에 삼. <clears throat> 일단 뭐 시간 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뭐 다음 주에 할 것이고요. 음, 일 번에 <clears throat> 자, 선박과 자동차를 생산하는 A국에서는 선박 생산의 기술 혁신으로서 생산, 당연히 선박, 선박과 뭐야? 선박과 자동차? 오케이. 여기 선박이고, 여기 자동, 예를 들어 자동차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죠. 요렇게 뭐 열 대 열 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 근데 뭐가 됐다고요? 선박 생산에서 기술 혁신. 그러면 선박을 좀 더 생산을 했겠죠. 이렇게. 요거는 똑같죠. 요 자동차는 똑같은데 선박만, 근데 선박만 기존에 열 대에서 스무 대가 됐다니 이렇게. 선박에서만 기술 혁신 발생하기 때문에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 번에 자동차의 기회비용은 원래는 자동차의 기회비용이 여기서 얼마였습니까? 이전에는 십 분의 십, 그죠? 원래는 십 분의 십인데 지금 얼마, 얼마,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십 분의 이십으로 바뀌었다, 그죠? 그만큼 이렇게 비용이 커졌다. 음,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동차 생산의 기회비용은 그만큼 증가했다. 이 번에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업이 해외에 이전하게 되면은 생산 가능 곡선상에서 이동. 여러분 이제 이 표, 일 번, 이, 이 표현이 그죠? 생산 가능 곡선상에서 이동이란 말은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자동차예요. A에서 B로 바뀌었다 이 말이죠, 그죠? 근데 이게, 이게 문제가 지금 어, 자동차에서 그럼 이게, 이게, 이게 아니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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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일, 그 이 번 지문이 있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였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우리는 여러분 아예 그 생산 <clears throat> 자동차 생산 기업 자체가 해외로 이전해 버리면은 자동차 생산 능력이 증가할까 감소할까 변함이 없습니까? 자동차 생산 기업이 해외로 이전했대. 자국의 생산, 그 자국의 이 나라의 자동차 생산 기술 그 능력은 증가한다, 감소한다, 변함이 없다. 응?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업이 해외에 일어나면은 생산 가능 곡선은 줄어들 거 아니야. 아니, 공장이 도망가 버렸는데, 그죠?
이 나라에서는 더 싼 값에 가고.
아니, 공장이 빼고 해외로 빠져나왔는데 왜 이 나라에서 갑자기 생산을 더 할 수 있게 돼서 못하지, 그만큼. 야, 우리 그럼 삼성전자가 어떤 협박을 합니까? 여차하면 우리 그냥 공장 미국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뭐 우리만큼 생산을 못한다, 그지? 그럼 어떻게 될까? 자동차 얘기 있어. 만약에 해외로 이전해버리면은 여기 지금, 지금은 열, 열인데 지금 팔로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틀렸죠? 생산 가능 곡선상의 이동이 아니라 생산 가능 곡선 자체가 이동한다. 그 자체가 이렇게. 삼 번에 이동된 생산 곡선 기회비용은 그, 그, 여기 지금 아 그리고 거기 문제의 괄호를 봐봐. 문제 속의 괄호를 보세요. 생산 가능 곡선의 형태가 어떤 형태라고? 곡선이래, 직선이래. 곡선이래, 직선이래. 직선이다. 이거 우리 생산 가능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지, 그지? <clears throat> 보통은 그러니까 이런 형태도 있고, 보통은 이런 형태야. 어, 이게 이걸 우리가 요, 요 표현을 여러분, 요걸 요걸 오목하다 그래. 이거 직선이다, 그지? 직선, 그지? 일반적인 생산 가능 곡선의 형태는 직선이야, 오목해, 볼록해. 응? 오목해. 여기 오목이야. 그래서 이게 볼록하지 않습니까? 이건 오목한 거야. 생산 가능 곡선 형태는 일반적으로 어떤 형태라고? 오목한 형태예요. 볼록한 형태는 어떤 이게, 이게 볼록입니다. 배가 볼록하잖아. 이렇게 말하면 안 돼. 배 불뚝이잖아. 배가 볼록하잖아. D, D 라인이잖아요. 아니야. 이건 오목. 볼록한 것은 여러분, <clears throat> 요걸 볼록하다 그래. 요게 볼록한 거야. 이는 생산 가능성 이렇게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주 희귀한 경우야. 없어. 이건 무시. 여러분들 뭐 이게 뭐냐? 아, 이게 혹시 우리 시험에 여러분 생산 가능 곡선이 볼록하다 오목하다 이렇게 장난은 치지 않을 거야 아마. 이거는 좀, 좀 전문, 그, 좀 전문적이라보다는 굳이 그렇게까지 여러분 헷갈리게 할 이유는 없어요. 근데 조금 이게 만약에 궁금하면 이렇게 해도 이게 오목하대. 글자 속에 들어가 있지, 그지? 오목하대, 이게 배가 볼록하다 오목하대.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글자로 익히라니까. 요게 뭐라고 이게? 오목하대. 예? 알겠지, 그지? 이거 오목하대, 이거 오목해. 예. 볼록한 게 아니고 오목하대, 그지? 그 요거는 기회비용이 어떻다고 항상 똑같이 기울기가 똑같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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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기울기가 어때요? 이 점의 기울기, 이 점의 기울기, 이제 다 다르지, 그지? 기울기 요거니까, 그죠? 그래서 뭐다 이렇게 해요. 기울기 갈수록 커지니까 뭐 기회비용 어떤 법칙? 이렇게 최정의 법칙이라 그러죠. 오케이. 여기서는 계속 각각 달리 말하면은 기회비용이 다 같다 다르다. 오목할 때는 기회비용이 똑같아 다르다. 다 달라요. 요때는 어떻다고? 각 점마다 기회비용이 똑같아 다르다. 다 똑같아요. 이게 지금 삼 번의 위치와 무관하게 생산 가능 곡선 상의 위치야. 이게 이거 이야기지. 이 요번 지문도 조심해야 될 게 이 지문은 이겁니다. 생산 가능 곡선 상의 이 점에서 체크하나, 이 점에서 체크하나, 이 점에서 하나, 이 점에나 뭐 하다고 다 똑같단 말이고, 이건 다르지. 표현이, 표현이죠. 표현이 생산 가능 곡선 상, 여기 상이라는 거죠. 생산 가능 곡선상이 어떤 위치를 하더라도 기회비용 어떻다고 똑같아. 이게 십, 십이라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일밖에 안 되지, 그지? 일, 그지? 여기서 측정하나 여기서 측정하나 똑같습니다. 기울기 이것도 하나밖에. 근데 여기서는 어때? 이 기울기, 이 기울기 다 다르지, 그죠? 점점마다 다 달라. 근데 위치가 바뀌면은 이거는 다르지, 그지? 생산 가능 곡선이 움직이면은 기회는 움직이는데 생산 가능 곡선 위치가 이 상태에서는 다 똑같아. <clears throat> 사 번입니다. 독점이나 외부성일 때는 여러분 이게 독점이나 외부성이 있으면은 생산의 효율성이 발동이 작동해요? 비효율적입니까? 오케이. 비효율적이면은 그 내부다. 이면 내부다. 오케이. 답은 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까? 사과에 대한 수요 <clears throat> 가격 탄력도가 영 점 팔입니다. 이것도 이런 문제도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많이 다뤘던 거예요. 사과의, 사과의 가격 탄력도가 사과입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도가 영 점 팔이래. 그죠? 영 점 팔이랍니다. 두 번째, 소득 탄력도는 소득 탄력도가 영 점 사랍니다. 사과입니다, 여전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과에 대한 바나나 가격 교, 교차 탄력도, 그죠? 자, 교차 탄력도입니다. 교차 탄력도. 요게 지금 바나나야, 바나나. 얼마냐? 영 점 영 점 사래요. 그 다음에 자, 그, 그 어떤 사태가 발생했느냐? 사과 가격 여러분, 사과 가격이 <clears throat> 일 퍼센트 하락했답니다. 가격이 내렸대요. 근데 소득은 아니지. 소득이, 이 소득이 이 퍼센트 올랐대. 올랐다는 얘기지. 올랐대. 아, 사과는 아, 일 퍼센트 올랐구나. 소득은 이 퍼센트 올랐대. 그죠? 그런데 바나나 가격이 이 퍼센트, 바나나 가격이 이 퍼센트 올랐대. 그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겠어? 여러분, 이거 맞죠? 영 점 사, 영 점, 아니, 영 점 팔, 영 점 사, 영 점 사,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상승 다. <coughs> 이런 것도 의미를 많이 했는데, 요게 어떤 의미라고요? 사과의 수, 소, 수, 가격 탄력도가 영 점 팔이란 말은 어떤 의미라고 그랬습니까? 가격이 몇 퍼센트 움직였을 때의 반응이라고요? 일 퍼센트, 오케이, 일 퍼센트. 이거 자체가 지금 가격이 일 퍼센트 만약에 올랐을 때 얘는 이건 지금 이거 그 이거 뭐 일반적으로 특별한 말 없으면 이거는 수요의 법칙이 작동하는 경우입니다. 수요의 법칙이 작동하면은 가격이 오르면은 가격이 오르면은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 영 점 팔 퍼센트 줄어들겠죠, 그죠? 요건 여러분 소득 탄력도가 앞에 플러스지, 이건 정상재란 이야기죠. 정상재입니다. 정상재 때는 정상재에서 소득 탄력도가 영 점 사, 영 점 사란 말은 가격이 몇 퍼센트, 소득이 몇 퍼센트 움직였을 때 일 퍼센트, 오케이. 소득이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 올랐을 때 얘는 이렇게 오른다는 얘기죠. 그죠? 왜? 정상재니까, 정상재니까 플러스입니다. 오른, 오른다, 그죠? 정상재니까. 바나나 영 점 사란 말은 뭡니까? 바나나 가격이 일 퍼센트 움직였을 때 일 퍼센트, 이건, 이것도 마찬가지 영 점 사란 말은 뭡니까? 바나나 가격이 몇 퍼센트 움직였다고? 바나나가. 바나나 가격이 일 퍼센트 올랐을 때, 이건 플러스죠, 그죠? 플러스 말은 이게 어떤 이야기로? 이게 얘도 올랐다는 얘기지. 그럼 뭡니까, 이거? 대체재야. 어, 대체재입니다. 얘는 정상재고, 얘는 정, 어, 이 사과는 정상재고, 바, 대체 바나나와 소, 이거는 대체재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바나나 가격이 올랐더니 사과가 이만큼 커졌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왔네. 그러면 이 가격이 이거 똑같이 그러면 영 점 팔 퍼센트 떨어지겠다. 그럼 이, 일단 이 조건에서는 뭐, 이 조건은 뭐? 마이너스 영 점 팔, 그죠? 영 점 팔이에요. 영 점 팔만큼 떨어진 거다, 그죠? 떨어졌어요. 얘는 지금 정상재니까 얘가 일 퍼센트니까 이, 이, 이 퍼센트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곱하기 이다, 그죠? 그러니까 얼마? 영 점 팔. 영 점 팔이 올라갔겠네. 이것도 일 퍼센트니까 곱하기 이 하면은, 곱하기 이 하면은 영 점 팔만큼 올라가겠죠. 영 점 팔.
결과적으로는 총 얼마 올라갔다고? 영 점 팔만큼 올라갔다, 그죠? 이렇게 영 점 팔만큼 이전보다는 증가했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오케이. 이제 우리 이제 개념, 이거는 개념 설명입니다. 여기, 여기 어떤 의미냐, 어떤 의미냐. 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그러니까 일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니까 곱하기 이 한다. 이것도 일 퍼센트, 일 퍼센트니까 이 퍼센트니까 곱하기 이 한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coughs> 자, 넘기겠습니다. 삼 번. 자, 표의 특징이다. 적절한 것은 신문, 라디오, 인터넷이다. 자, 볼까요? <clears throat> 어, 영은 있다, 어, X는 없다, 플러스는 높다, 마이너스는 낮다, 그지? A, A가 뭐겠습니까? 시각정보인데, 시각정보인데 청각정보가 전혀 없대. 신문이지 뭐. 이거 A 신문이다, 그죠? 신문. A는 신문이네. B는 여러분, 시각, 청각 다 있고 양방향성이 아주 강하대. 인터넷. B는 인터넷. C는 뭡니까? 청각 정보만 있대요. 라디오겠네, 뭐, 라디오. 뻔하지 뭐. 그럼 D는 뭐야? 이거 티비겠네, 뭐. 그죠? 오케이. 자, 일 번에 A는, 즉, 신문은 D에 비해서, 티비에 비해서 확산 속도가 빠르다 하면 말도 안 되고요, 상식적으로. 이 번에 B는 인터넷이야. A와 달리 소비자 구분이 애매모호하죠. <clears throat> 틀렸다. 분명하지 않다. 삼 번에 B, 인터넷에서는 C와 달리 비동시적인 소비가 가능. 오, 이거 우리가 누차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인터넷의 특징은 소, 정보 소비에 있어서 비동시성, 그지? 음, 잘했습니다. 이게 특징이다, 그죠? 이렇게 사 번에 어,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밑에 사 번 볼까요? 자, 이천, <clears throat> 이천십일 년도 우리나라에 한 일 년 동안에 자동차들을, 자, 이거, 음, 지엔피, 그죠? 지엔피, G, 이름 우리 지엔피 공부할 개념 알죠? 자, 여러분, 지엔피는 뭡니까? 지엔피는 이거는 국적이 중요해요. 국적, 그죠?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그죠? 이거는 한국인이, 한국인이 우리 국내에서 생산하던 외국에서 생산하던 관계없어요. 그죠? 우리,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기만 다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자, 일단 그래서 어떠냐. 자동차 열 대, 음, 자동차 열 대입니다. <clears throat> 자동차 열 대. 자, 열 대입니다. 열 대. 열 대 대당 얼마죠? 대당 천 원이야. 일단 여기 만, 일단 만 원이다. 그죠? 만 원. 자동차. <clears throat> 다음에 뭡니까? 티비. 티비는 일단 얼마요? 대당, 어, 열 대인데, 이것도 열 대인데 대당 이백 원? 이백 원? 어, 이백 원이. 그러니까 요거 이천이다. 그죠? 이천이야. 어, 다음에 <clears throat> 쌀막걸리 열다섯 가마니에요. 일단 열 가마니는 소비됐답니다. 열다섯 가마니 중에서 열 가마니, 열 가마니, 그 쌀. 열다섯 중에서 일단 다섯 가마니는, 다섯 가마니는 최종 소비재죠. 최종 소비재로 소비됐어요. 개당 오만, 백 원. 일단 이게 오백 원이다. 그죠? 오백 원. 나머지 열 개는요. 나머지 열 개는 열 가, 열 가마니는, 에, 막걸, 아니, 뭐야. 아, 아, 열 가마니가 소비됐구나. 열 가마니, 그죠? 열 가마니, 그죠? 미안. 열 가마니, 그죠? 이건 천이다. 그죠? 천 원. 소비됐습니다. 그럼 다섯 가마니는 이게 최종 소비재가 아니라 중간재 역할을 한다. 그죠? 중간재예요. 중간재로서 어떻게 됐다고? 그 막걸리 백, 열 병을 만들었어요. 열, 이게 이제 어떻게 했냐? 막걸리 열 병이 되었고, 열 병이 얼마요? 백 원이다. 그죠? 백 원이 됐어요. 요거 얼마입니까? 이거 천 원이죠. 그죠? 자, 일단 그러면 G, 여러분, 이 경우는 지디피하고 지엔피를 굳이 구별할 이유가 없죠. 왜요? 이 모든 게 어디서 발생했습니까? 국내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이때는 지디피랑 지엔피가 똑같이 표현돼. 그죠? 여러분, 우리가 지디피하고 지엔피의 차이점은 국적만 따졌지 그 나머지 우리가 뭐 최종재다 이런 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방식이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계산한 것은 예, 예, 더 되주면 되겠죠. 이거는 굳이 이야기해 줄 필요 없죠. 왜요? 이 막걸리 다섯 병은 이게 원료, 그 중간재다. 그지? 중간재는 별도로 카운팅하지 않죠. 그래서 얼마라고? 전체 천, 만 사천, 그죠? 만 사천. 그 답은 만 사천입니다. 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굳이 말은 지엔피라고 물어봤지만은 사실은 지디피나 지엔피나 똑같아. 여기서 이 문제 말씀만은 독특하게도, 그죠? 왜요? 우리나라 사람이 밖에 나간 적도 없고 외국인이 우리에 들어온 적도 없다. 그지? 문제에서는 안 나타나잖아. 그지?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밑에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까지 보고 조금 정리할까요? A제 한 단위를 생산해서 한국에서는 노동시간은 이십 시간. <clears throat> 이걸 뭐 표를 안 만들어 관계없지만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게 한국, 한국과 미국이 주어져 있죠. 한국과 미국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노, 어, A제입니다. A제. A제 노동시간이 한국은 스무 시간, 열 시간이에요. 노동시간이죠. <coughs> B제는, B제는 열다섯 시간, 다섯 시간이에요. 자, 일단 우리가 그 기회비용을 따져볼까요? 한국, 이게 노동시간이니까 우리가 바로 하면 되죠. 그죠? A제를 생산한 기회비용 얼마라고? 십오 분의 이십. B, 요 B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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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미국에서는 오분의 십이죠. 뭐 이거는 삼분의 사네. 예. 그럼 이게 당연히 이제 크지. 그러면 A제는 한국은 뭐라고? A제, B는 이렇게 됩니다. 어. 자, 일단 A국에서 <clears throat> 미국에서 A제를 단위 생산하는 기회비용은 이분의 일이 아니라 두 개, 두 개. 이분의 A제는 미국에, 아니 A제는 한국입니다. 바뀌었, 아, 아, 절대 우위는, 여러분 여기서는 절대 우위는 요걸 따진 거죠. 절대 우위는 얘랑 얘랑 따집니다. 미국이. 미국은 여러분 둘 다 뭡니까? 둘 다 절대 우위야. 미국은 둘 다 절대 우위. 한국은 둘 다 절대 일입니다. 미국은 절대 우위야. 절대 우위. 요 자체를 따지는 거죠. 그래서 음, 틀렸다. 삼 번에 한국은 미국에서 B제에 비해 A제다. 사 번에 교육을 합니다. 그러면 교육 조건 여러분 B제 한 단에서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이 문제는 B제지, 그지? B제. 그러니까 우리 B제 기회비용은 어떻게 합니까? B제 기회비용. 거꾸로, 거꾸로 해주면 되죠. 얼마라고? 이십 분의 십오. 이거는 십 분의 오다, 그죠? 어, 달려면은 사분의 삼이고 얘는 이분의 이다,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 이게 B제 기회비용이야. 그러니까 기회비용을 뗄 때 이거죠. 그러니까 B제 하나를 수출했을 때 A제를 얼만큼 수입하느냐? 뭐와 뭐 사이에서? 기회비용 사이에서. 그래서 이분의 일과 사분의 삼 사이에서 기회비용이 결정되면은 두 나라 모두 모두 무역이익을 누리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A제 이분의 일 단위와 사, 사분의 삼 단위 결정되게 맞다, 그죠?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하시고 어차피 뭐 다 못 끝내니까 나 다음 주에는 저 뭐 풀어오시면은 막 빨리빨리 끝냅니다, 그죠? 그래 하여튼 여러분 우리가 진도 나가는 거 보고 음, <clears throat> 다 끝내면은 그 시간 봐서 뭐 우리 자체 모의고사를 한두 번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 되면은 오케이. 이러면 좀 막 협조를 많이 해주면은 빨리 나갈 것이고, 그제? 수고했습니다, 오늘.